안녕하세요. 달빛이랑입니다. 지난 오월 사일 금요일부터 롯데백화점 잠실점 지하 일 층에서 쿠키런 팝업 스토어가 시작되었습니다. 오월 십삼일 일요일까지 진행되는 이번 팝업 스토어. 저는 오월 사일 오픈날 부지런히 다녀왔는데요. 직접 다녀온 생생한 후기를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오픈 첫날에 카드 결제 이슈가 발생하여 살짝 긴 기다림이 있기도 해서 정신이 좀 없었던 것 같네요. 다양한 쿠키런 굿즈를 직접 볼 수 있어서 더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하루에 백 개씩만 한정 판매하는 럭키박스와 기타 여러 상품을 구매했어요. 아마 기존 쿠키런 상품들을 많이 구매하셨다면 중복되는 게 있을 수 있겠지만 그런 게 아니라면 랜덤으로 상품을 구매해서 받아보는 재미가 있을 것 같네요. 이것은 제가 별도로 구매한 쿠키런 스티커 미니북인데요. 안에 다양한 쿠키들이 스티커로 들어있어요. 단돈 사천 원에 무려 스티커 삼백이십육 개가 들어있다고 하네요. 굉장히 마음에 드는 상품이에요. 그리고 각각 육천 원씩 주고 구매한 벚꽃맛 쿠키의 파우치와 트래블 태그. 파우치 자수 때문에 벚꽃맛 쿠키 입술에 눈이 좀 가긴 했지만 벚꽃맛 쿠키가 너무 좋아서 구매했어요. 가격도 괜찮은 것 같네요. 쿠키런 팝업 스토어는 오월 십삼일 일요일까지 계속된다고 해요. 주말에는 게임 부스 이벤트도 진행해서 점수대별로 사은품도 받을 수 있어요. 저도 오픈일 특별 게임 진행에 참가해보았는데 사람이 제법 많더라고요. 탐험가맛 쿠키 훈련소에서 진행되니 맵을 많이 익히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 크기가 많이 크지는 않지만 제법 다양한 상품이 준비되어 있더라고요. 상품들 구경하는 재미가 쏠쏠했어요. 쿠키런 팬이라면 한 번쯤 방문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것 잊지 마시고 그럼 다음에 만나요.